안녕하십니까, 갈치낚시 교수 갈교수입니다. 오늘은 상품 리뷰를 하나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insert, insert holder라고 오케이 fishing 코리아에서 나온 건데요. 이게 이제 저도 써보니까 신기해가지고 예, 설명 한번 드리려고요. 여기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두 개가 있어요. 자, 그러면은 여기 보시면은 여기 홀더에다가 바늘을 끼고요. 여기 이렇게 있죠. 여기다 바늘을 딱 꼽으면은 여기다 바늘을 딱 꼽으면은 바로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놈만 그냥 딱 잠그면은 바늘이 딱 고정이 돼 버려요. 이렇게 어, 빠도 안 해요. 이게 돌아가도 안 하고. 그럼 이게 이것도 축광, 이게 이것도 플라스틱인데 이게 축광 튜브보다 더 가볍더라고요, 무게가. 예. 그리고 이거 축광이 돼요, 이게 다. 예. 그러면 이제 바늘이 그냥 이렇게 매졌죠. 그러면은 자, 이 뒤로 이제 바늘 묶을 때 보시면은 그냥 바늘을 가지줄을 그냥 뽑 끼워요, 여기다. 예. 끼죠. 여기다 그냥 그냥 묶으면 돼요, 한번. 딱. 예. 그래가지고 그냥 쭉 당기면은 이리 들어가죠. 그리고 이 짜투리를 이 위에 구멍이 있어요. 예. 위에 구멍에다가 이렇게 넣어버리면은 채비 끝이에요. 자, 그리고 여기 짜투리 있는 것은 딱 잘라버리고, 그러면 여기 채비가 바로 완성이 돼버려요. 예. 이런 게 있더라고요. 그리고 갈치낚시 하시다가 그 바늘이 끝이 무뎌지잖아요, 그때그때. 그러면 저희가 저 뒤쪽에서 기둥줄에서 그 묶어진 것을 자르고 다른 바늘을 뽑아서 여기다 묶으잖아요. 근데 이건 그럴 필요가 없더라고요, 이번에 써보니까. 제가 바늘 끝이 무뎌졌다. 예. 그러면은 다시 그, 그 자리에서 여, 여기다가 갈치 그 채비 스폰지에다 꼽아놓은 상태에서 이제 바늘이 좀 무뎌졌다 그러면 바로 끌어요, 이러면. 예. 그래가지고 딱 빼가지고 이거 버려버리고, 아, 이거 바늘을 버려버리고 새 바늘 하나 얼른 꺼내가지고 여기 있죠. 여기다 끼고 여기다 폭 꼽아서 바로 잠가 버리면은 바로 어, 껐다 하면 안 되는데, 그 바로 저, 저 바늘이 체결이 됩니다. 예. 그러면은 그때그때 바늘이 좀 무뎌졌으면 바로바로 갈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여기 보십시오. 타이라바 요즘 그 좀 핫하죠. 타이라바 낄 때도 보시면은 타이라바를 끝을 잡고 두 개를 겹치죠. 두 개를 겹쳐 가지고 안 겹쳐지냐고.
겹쳐가지고 요 바늘 쪽에다가 요 잠그는 데 있죠? 예, 잠그는 데에다가
반은 괜찮.
이렇게 빼요. 이렇게 쭉, 쭉. 어, 이 정도만. 그래가지고 바늘을 이제 체결을 하려면 또 이리 넣어야 되겠죠. 바늘을 살짝 넣어요. 이게, 예, 이렇게. 예. 그러면 여기다 이제 바늘 끼죠. 끼죠. 그러면은 살짝만 이놈이 안쪽으로 살짝만 들어가니까 꾹 빼주고, 여기서 쑥 집어넣어 가지고 그냥 잠가버리면은 바로 타이라바 스커트 채비가 완성이 되어버려요. 예, 떨, 아, 이거 약하다. 이것은 완전 약구다, 약구. 이거 타이라바 너무, 너무 약하네. 이런 식으로 딱 돼버려요. 예, 이런 식으로. 어, 안 빠져요. 그러면 타이라바가 완전히 저 중국산이라 이것은 안 좋은 거네요. 예, 그래서 공구로 된 거 갖고 왔는데, 자, 그리고 자, 이건 타이라바 채비고요. 자, 그리고 꼴뚜기 채비할 때도 완전 좋습니다. 이게 어떻게 하냐면은, 꼴뚜기 채비는 일단 줄을 그 전에 끼지 말고요. 자, 바늘을 꼈죠? 자, 꼴뚜기를 이렇게 있죠? 그러면은 이 끝을 좀 자르시고, 자르시고, 자, 이쪽으로 넣든 이쪽으로 넣으면은 그냥 쑥쑥 이렇게 넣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줄 묶어버리면 되고요. 저 반대쪽도 마찬가지예요. 아, 몸이 아파버려. 반대편도 이렇게 반대로 이렇게 넣으시죠. 넣죠. 쭉쭉. 이게 꼴뚜기는 요거 할 때는 이게 좀 지저분하지만은 침을 싹 이거 좀 골라놓으면은 에이, 더러르 쭉쭉 들어가 버려요. 침 볼라 보면. 예. 하여튼 뭐든지 침 보르면 잘 들어가 봅니다. 침 보름이. 예. 그러고 딱 여기서 쭉 끼워서 한 번에 묶어불고 당겨불고 이거를 끼워불고 그리고 짜투리 잘라불고 끝. 그럼 꼴뚜기 채비도 완성이 돼요. 이렇게. 예. 자. 아, 또 꼴뚜기를 달았는데 옆에서 맨 걸려본다고 막 성질 내보고 아저씨가 그래 보면은 아따 안 쓸라 안 써 꼴뚜기. 응? 그리고 바로 이놈 자르고 줄을 꼴뚜기 빼면 돼요. 그냥. 에, 안 쓸라 꼴뚜기. 웬만히 뭐라 하시죠. 그러고 그냥 줄 딱 끼워갖고 끼워갖고 한번 홀매 치고 딱 당기고 쭉 당기고 이 짜투리는 이리 구멍으로 쭉 넣으면 돼요. 예. 그리고 딱 잘라보면 또 바로 발이 묶어져 버려요. 예. 얘는 희한한 이런 채비도 있더라고요. 어떻게 이렇게 머리를 써갖고 만들었는지 모르겠어요. 나는 이렇게까지도 생각도 못했는데 요런 희한한 채비가 있더라고요. 이제 간단히 쓰실 분들도 바늘, 이제 바늘 묶으려면은 슬리브 압착기 사셔야죠. 슬리브 사야죠. 예, 축광 튜브 사야죠. 또 바늘 사야죠. 그런 이제 번거로우신 분들은 요거 사셨으면 좋고 좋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예. 그리고 요거 제가 써보니까 단점이 조금, 단점이라고 볼 수는 없는데, 이게 가벼우니까 이게 플라스틱이잖아요. 또 플라스틱이라 가지고 이게 물에 뜨는 게 아닙니다. 예, 내가 깔아쳐 보니까 물에 바로 깔아져요. 근데 축광 튜브보다는 얘가 물이 조금 더 타더라고요. 약간. 예, 약간 더 타요. 많이 더 타도 안 해요. 약간 더 타요. 이렇게 그 점만 참고하시고 낚시하시면은 진짜 편한 낚시합니다. 이것은. 자, 딱 다시 딱 끼고 바늘 끼고 바로 잠가보면은 체결. 예. 그리고 단단해요. 이게 엄청. 만성이 물어도 안 끊어, 안 끊어지더라고요. 플라스틱이. 예. 상품 리뷰했으니까요. 한번, 예, 마음에 드신 분들은 한번 사셔서 쓰면은, 음, 아주 좋은 아이템이에요. 제가 볼 때는. 예. 오늘은 그냥 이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